고등학교 이 학년 이천이십 학년도 삼월 모의고사 풀이. 오늘은 빈칸 문제 들어간다. 빈칸 문제는 첫 번째 문장을 잘 봐라. 그리고 첫 번째 문장에서 바로 빈칸에 있는 선지로 넘어가면서 전체적 단어들의 유기적 관계를 생각하면 정답을 빨리 찾을 수 있다. 즉 주제와 관련되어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다. 자, 그러면 다음 봐. 어떻게 하는지. 먼저 첫 번째 문장을 봐라 그랬지. He was when he was dying. 그가 죽어가고 있어. 죽어가고 있어. 죽음에 대한 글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가 죽어가고 있다. 즉 임종에 임박했다 이 말이겠지. The contemporary Buddhist teacher Dainin Katagiri. 현대 불교의 스승인 다이닌 카타기리는 wrote 썼습니다. A remarkable 놀라운 book 책을 썼습니다. 두드러진 놀라운. Called Returning to Silence. 침묵으로의 회귀. 침묵으로의 회귀. 침묵이다. 침묵으로 돌아간다. 됐죠? 이걸 이렇게 침묵의 회귀라고 불리는, 침묵으로 되돌아가기라고 불리는 아주 놀라운 책을 썼다. 빈칸으로 간다. It is 강조 구문이지. It is that 나왔으니까 강조 구문이 되겠다. This is a very blank니까 이 blank가 바로 이 blank가 이 바로 blank가 opens our hearts, 우리 마음을 열어준다. 다시 말해서 강조 구문으로 해석하려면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는 것은 바로 이러한 무엇이다. 됐지? 그러면 자, 선지를 본다. Fragility 하니까 연약함, stability 안정, harmony 조화, satisfaction 만족, diversity, diversity 하니까 다양성. 그러면 뭔가 이 말이지. 첫 번째 글에서는 침묵으로의 회귀, 죽음, 임종하고 있다. 그럼 다음 문장을 보면 어떤 관계로 연결되어 있는가를 알 수 있겠지. Life, he wrote. 그는 글을 썼다. Life 인생이란 is dangerous situation. Dangerous situation. 굉장히 중요하다. 왜? Quotation mark가 돼 있다.
위험한 상황. It is the weakness. It is the weakness. 연약함 of life니까 삶의 취약함. It is 또 강조 구문이지. Makes it 하니까 it이 가리키는 것은 삶을 가리키잖아. 삶을 귀중하게 만드는 것은 삶을 귀중하게 만드는 것은 삶의 취약함, 약함, 연약함이다. His words, 그의 단어들은 are filled with 하니까 가득 차 있다. The very fact, 사실로 가득 차 있다. 어떤 사실로? 동격이지. His own life passing away. 전치사니까 ing를 쓰고 전치사 ing는 동명사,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그래서 그의 자신의 생명이 죽어가고 있다, 사라지고 있다. 바로 죽어가고 있다, 사라지고 있다. 죽음, 사라짐, 침묵, 위험한 상황. 이것들이 어떤 유기적 관계를 갖냐. 자, 죽음이다 말이야. 침묵으로의 회귀다 말이야. 그리고 죽어가고 있다 말이야. 그치? The China bowl 하니까. 즉 자기 그릇은 이때 China 할 때 소문자, 대문자는 중국, 소문자는 자기 그릇은 is beautiful, 아름답다. Because 왜냐면 sooner or later 조만간, sooner 더 이른, 이를 조, later 늦은 늦을만. 그래서 두 개를 붙이면 조만간. <clears throat> It will break. 그것은 깨어질 것이다. 오, 여기서는 그릇은 죽음을 의미하는 게 깨어지는 거지. 생명체가 있는 것은 죽는다란 표현인데, 즉 이와 같은 그릇은 생명체가 없는 것은 깨어진다. 같은 표현이 되겠지. 관계가 있지. The life of the bowl. 그릇의 삶은 항상 existing, 존재한다. 어디 속에서? 바로 또 나오지. 위험한 상황 속에서. 그러니까 아, 내가 이 중심 소재를 잘 잡아 내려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Such 그런 것은 is our struggle, 바로 우리의 고행이다. 우리의 고군분투이다. This unstable beauty, 이 불안정한 불안정한 아름다움, 불안정한 아름다움.
This inevitable wound니까 이런 피할 수 없는 상처, 다 같은 표현이 되겠죠. We forget, 우리는 잊어버린다. How easily we forget. 너무나 쉽게 우리는 잊어버린다. 잊어버린다 이 말이야. 뭘 잊어버나? That love and loss. 사랑과 상실이다. 사랑과 상실. 그러니까 사랑과 상실이라는 표현에서 상실이 무엇을 의미할까? 바로 불안정한, 그제? 즉 뭔다? 위험한 상황, 죽음, 똑같은 표현이 되겠죠. Our intimate companion. 친밀한 동반자 관계이다. 는 사실을 잊어버리는데 또 너무나 쉽게 잊어버린다. That we love. 우리는 사랑해요. 사랑해요. The real flower 하니까 진짜 꽃을 사랑해요. So much more 하니까 훨씬 많이 사랑해요. 무엇보다 than the plastic one 하니까 이때 one이 가리키는 것은 뭘 받아? 앞에 있는 flower, 꽃을 받겠지. 플라스틱 꽃보다 사랑해요. 그리고 love the cast of a twilight니까 우리는 즉 황혼의 색조를 사랑해요. Across a mountain side니까 산기슭을 가로질러 있는 그 황혼의 색조를 사랑해요. Lasting, 지속한다. 지속하는데 얼마만큼 지속하지? 이렇게 되겠지. 얼마만큼 지속하지? A only a moment니까 단지 한순간, 짧은 순간만 지속하는 산기슭에 걸쳐 있는 황혼을 사랑해요. 색조를. 그래서 바로 이것 빈칸에는 뭐다? 지금까지 유기적 관계로 나온 거. 깨어짐, 상실, 죽음, 위험한 상황들이 바로 우리의 마음을 뜨게 해준다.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해준다. 이 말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는 바로 깨어짐, 죽음, 상실 등등과 관련돼 있는 단어, 가장 어울리는 단어는 fragile 하는 거, 바로 연약함 하는 이게 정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다. 알겠지? 그래서 우리 인간은 연약함으로 인해서 무엇을, 즉 세상이 아름답다는 걸 알게 해준다. 이런 내용이 되겠지. 자, 보자. 삼십이 번. 역시 푸는 스타일은 똑같이 한다. Nothing happens immediately. 어떤 것도 즉시 일어나지 않는다. 즉시 일어나지 않는데.
즉시 일어나지 않는다. So 그래서 in the beginning, 처음에 we can see any result. <clears throat> 우리는 볼 수가 없다. 어떤 결과를 볼 수가 없다. From our practice니까 우리 어떤 일로부터 어떤 결과를 볼 수가 없다. 즉시 일어나지 않는다. 바로 일어나지 않는다. 다른 말로 오랜 시간이 걸린다. 이런 의미가 되겠지. 빈칸으로 간다. 마지막에 들어있지. The fire was there. 불은 그곳에 있었다. All the time. 항상. But 그러나 자, 보면 우리가 아주 기본적인 논리 상식으로는 무엇은 앞에 있었지만 무엇은 없다 이렇게 논리가 나오겠죠. 그래서 없다 개념이죠. He didn't carry on. 그는 수행하지 못했다. To the end, 끝까지. Someone told him not to give up. 누군가가 포기하지 마라고 말했다. The sticks were not strong enough니까 막대기가 충분히 강하지 않았다. 억수로 강하지 않았다. He started without planning. 계획도 없이 시작했다. In advance. 미리. The weather was not suitable. 날씨가 적절하지 않다. To start fire 하니까 불을 지피기에 적절하지 않다. 그러면 이것을 머리 염두에 두고 즉 다음 문장에서 어떻게 글이 흘러갈지 살펴보자 말이야. This is like 그러니까 비유법을 쓴 거지. 여기서 무엇을 쓴 거다? 비유법을 is like는 뭐와 같다 이랬으니까 이것은 앞에서 지금 하고자 하는 말이 뭐냐? 즉시 일어나지 않는다. 결과를 바로 볼 수가 없다. 오래 걸린다. The example 예이다. 예와 같다. Man 사람의 예. 어떤 사람 who tries to make fire 하니까 불을 지피려고 애를 쓰는 사람과 같다. By rubbing two sticks of wood together 하니까 막대기 두 개를 비빔으로써 불을 지피려고 애를 쓰는 사람과 같다. 과정 설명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 그럼 빨리 읽어가야 돼. 거기서 어떤 그 과정 속에서 무엇을 하고자 하는지를 빨리 찾아라 이 말이야. He says to himself, 자신에게 말합니다. They say there's a fire here. 여기 불이 있어. 라고 사람들이 말해. 그리고 he begins rubbing energetically니까 그는 열정적으로 비비기 시작해. He rubs on and on. 그는 계속 비벼.
But 그러나 he's very impatient. Impatient. 그는 아주 매우니까 강조지. 참을성이 없어. 그러니까 바로 즉시 알 수가 없어. 참을성이 없어. 아주 밀접한 유기적 관계를 가진다. He wants to have that fire. 그 불을 가지고 싶어 해. But 그러나 the fire doesn't come. 불은 오지 않는다. 결과를 바로 즉시 볼 수가 없다 이 말이지. 같은 말이지. 그지? 이해되죠? 이러니까 쉽지? So 그래서 he gets discouraged니까 그는 좌절을 해. 그리고 stops to rest. 그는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위해서 멈추게 돼. For a while, 잠시 동안. Then 그리고 he starts again, 다시 시작을 해. But 그러나 the going is slow 하니까 그 진행이 아주 느려. 다시 즉시 일어나지 않아. 그래서 he rests again, 또 다시 쉬고. By then 그쯤 되니까 the heat has disappeared. 열도 없어지 뿌어. He didn't keep at it. 계속하지 못했어. Long enough 하니까 충분히, 다시 말해서 참을성이 없어 이 말이지. 계속하지 못했어. 이 말 뜻은 뭐다? 충분히 계속하지 못했다. 참을성이 없어. 싹 다 같은 거지. He rubs and rubs. 그는 비비고 비벼 비비고 비비고 국시 이름 아니야. Until he gets tired. 그가 지칠 때까지. And then 그리고 나서 he stops altogether. 완전히 멈춰뿐다 이 말이죠. 참을성이 없어. 어법 문제, 서술형 문제. Not only he is tired. Not only 도치구만. Not only 비주, not only 조주동 됐지. 그는 지칠 뿐만 아니라 but he becomes more and more discouraged니까 그는 점점 더 discouraged, 좌절하게 돼. Until he gives up completely, 완전히 포기할 때까지. There's no fire here. 불 없네. 그런데 actually 실제로 he was doing the work. 그는 그 일을 하고 있었어. 그러나 뭐가 없었어? 참을성이 없었어. But there wasn't enough heat니까 충분한 열이 없었어. 이 말은 참을성이 없었어. 같은 말이겠지. To start fire. 불을 지필 참을성이 없었어. 불을 지필 충분한 열이 없었어. 같은 말이지.
The fire was there all the time. 불은 항상 그곳에 있었어. 그러나 그 새끼 참을성이 없었어. 결과가 바로 나오지 않았어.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뭐다? 참을성이 없다의 개념에 가장 적합한 것은 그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이게 무슨 말이야? 끝까지 불이 지펴질 때까지, 끝까지, 이 말은 불이 지펴질 때까지 수행하지 못했어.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으로 하면 되겠다. 아, 미안, 싫었네. 일 번으로 하면 되겠다. 그래서 빈칸은 이런 식으로 어떤 그 문장과 그 다음 문장의 어떤 관계, 무슨 말 됐지? 첫 문장을 먼저 이해를 했어. 그 다음에 선지를 먼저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첫 문장과 그 다음과의 문장과의 관계, 그 다음에 어떤 단어와의 관계. 실제로 단어와 단어를 놔뒀을 때는 그게 같은 의미가 아니지만 이렇게 문장 속에서 단어가 들어갔을 때는 같은 의미, 유기적 관계를 가진다는 걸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전에 쌤이 한 것처럼 바꿔서 해석을 해보면 다 말이 되죠. 그런 관계를 잘 따지면 한 번만 글을 읽고도 무슨 내용인지 기억할 수가 있고 문제 푸는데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 알겠죠?